네. 아, 제가 지금 저 해가 다시 넘어가고 있는데요. 아, 참 지는 해를 어떻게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 삼 장 다보불의 전신을 보다 이어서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 부처님들께서 각각 보배나무 아래 놓여있는 사자자에 앉으시고 모두 시자들을 보내어 석가모니 부처님께 문안드리게 하면서 각각 보배꽃을 한아름씩 가지고 가라 하시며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너는 기사굴산 석가모니 부처님 계신 곳으로 가서 내 말대로 문안드려라. 병안이 없으시고 괴로움도 없으시어 기력이 좋으시며 보살과 성문대중도 다 편안하옵니까? 그리고 이 보배꽃을 부처님께 공양하며 저 아무 부처님이 이 보탑을 열어주시길 바라옵나이다 하고 여쭈어라. 여러 부처님께서 시자를 보냄도 또한 이와 같았다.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분신의 부처님들이 다 모여와서 각각 사자자에 앉으심을 보시고 또 여러 부처님들이 다같이 보배탑을 열고자 함을 들으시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허공 가운데 머무르시니 모든 사부대중이 일어서서 합장하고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 배웠고 있었다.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오른 손가락으로 칠보탑의 문을 여시니 큰 소리가 나는 것이 마치 잠겨있는 자물쇠를 잡아제치고 큰 성문을 여는 것과 같았다. 이때에 법회에 모인 모든 대중은 다보여래께서 보탑 안에 사자자에 앉으시어 온몸이 흩어지지 않고 단정하시며 선정에 드신 듯한 모습을 배웠고 또 그의 말씀을 들었다. 거룩하고 장하시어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K 이 법화경을 설하시니 나는 이 경전을 듣기 위하여 여기에 왔습니다. 이때 사부대중들은 과거 한량없는 천만억 겁전에 열반하신 부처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일찍이 없던 일이라 찬탄하면서 하늘의 보배꽃 무더기를 다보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 위에 뿌리었다. 이때 다보 부처님이 보탑 안에서 자리에 반을 나누어 석가모니 부처님께 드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자리에 앉으십시오. 즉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그 탑 안으로 들어가시어 반으로 나누어진 그 자리에 가부좌를 안고 앉으시었다. 이때 대중들은 두 분 여래께서 칠보탑 속에 있는 사자자 위에 가부좌를 하고 앉으심을 보고 각각 이렇게 생각하였다. 부처님의 자리가 높고 머오니 바라옵건대 여래께서는 신통력으로 저희들을 함께 허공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즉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신통력으로 여러 대중을 이끌어 허공에 있게 하시었다. 그리고는 큰 음성으로 사부대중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누가 능히 이 사바세계에서 묘법연화경을 설하겠는가. 지금이 바로 그때이니라. 여래는 오래지 않아서 열반에 들터이니 이 묘법연화경을 부촉하려 하노라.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사 장 앞에 모든 것을 게송으로 읊다. 거룩하온 세존께서 열반한 지 오래지만 보탑 속에 계시면서 법을 위해 오시거늘 어찌하여 사람들은 법 구하려 않는 건가. 이 부처님 열반한 지 무수하게 오래되, 오래지만 간 곳마다 곳곳에서 법을 찾아 듣는 뜻은 법화경을 설법하심 만나보기 어려운 탓. 저 부처님 본래 소원 내 열반한 뒤에라도 어디든지 찾아가서 법화경을 드리리라. 또 한나의 분신으로 항하강의 모래같이 한량없는 여러 부처 법 들으러 여기 오면 오래전에 열반하신 다보여래 배우려고 미묘하온 그 국토와 일체 모든 제자들과 하늘 인간 용가 귀신 모든 공양 다 버리고 불법 오래 남게 하려 이곳까지 왔느니라. 오신 부처 앉게 하려 신통령을 놔두셔서 무량중생 옮기시어 청정국토 만드셨네. 보배나무 아래마다 부처님들 계시는 곳 맑고 맑은 연못 속에 연꽃으로 장엄하듯 보배나무 아래마다 놓여있는 사자자에 부처님들 앉으시어 큰 빛으로 장엄함이 캄캄하온 어두운 밤에 밝은 햇불 켬과 같네. 몸에서 난 묘한 향기 시방세계 가득하여 중생들이 향기 맡고 기쁜 마음 못 참으니 비유하면 큰 바람이 작은 가지 흔드는 듯 이와 같은 방편으로 불법 오래 남게 하네. 대중에게 말하노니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누가 이 경 보호하여 읽고 외고 설할 건가. 오늘 여기 여래 앞에 스스로들 맹세하라. 다보여래 부처님은 열반한 지 오래지만 크게 세운 서원으로 사자후를 설하시니 다보여래 부처님과 석가세존 나의 몸과 모아놓은 하신불만 깊은 뜻을 알고 있다. 모든 여러 불자들아 누가 이 법 보호하리. 큰 서원을 바로 내어 오래오래 간직하라. 누가 능히 법화경을 수호하고 보호하면 나와 다보 부처님께 공양함이 되느니라. 다보여래 부처님이 보탑 속에 계시면서 시방세계 다니심은 법화경을 위함이라. 모여오신 하신 부처 시방 모든 세계에서 광명으로 장엄하는 그런 이도 공양하라. 법화경을 설한 이는 나와 다보 부처님과 몸 놔두신 부처님을 친견함이 되느니라. 오 장. 이 경을 수지하기가 어렵다. 여러 착한 남자들은 자세하게 생각하라. 이거 가장 어려운 일 큰 서원을 낼지어다. 이 밖에도 다른 경전 그 수요가 항하몰에 모두 다들 설하여도 이경보다 쉬우니라. 수미산을 들어다가 다른 세계 무수한 땅 불토마다 옮기어도 어려운 일 그 아니며 발가락을 놀리어서 대천세계 들어다가 먼 국토에 던지어도 어려운 일 또 아니며 유정천에 올라서서 한량없는 다른 경전 중생 위에 설법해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부처님이 열반한 뒤 미래오는 악한 세상 법화경을 설한다면 이것 제일 어려운 일. 만일 어떤 사람이 있어 맨손으로 허공 잡고 자유롭게 다니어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법화경을 손수 쓰고 남을 시켜 쓰는 일은 이것 가장 어려운 일. 어떤 사람 큰 땅덩이 발톱 위에 올려놓고 범천까지 올라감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부처님이 열반한 뒤 악한 세상 태어나서 이경 잠깐 읽는다면 이건 매우 어려운 일. 겁의 불이 활활 탈 때 타오르는 불길 속을 마른 풀을 짊어지고 그 속으로 뛰어들어 뭔가 풀이 난타는 것 어려운 일 아니지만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법화경을 가지고서 한 사람께 설하는 일, 이거 가장 어려운 일. 팔만 사천 많은 법장 십이 부의 경전들을 모두 받아 지니고서 사람 위에 설법하고 이를 들은 모든 중생 여섯 신통 다 얻도록 교화하고 인도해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법화경을 받아 듣고 깊은 뜻을 묻는다면 이는 극히 어려운 일. 어떤 사람 설법하여 천억이나 만억이나 한량없고 수가 없는 항하사수 중생들을 아라한과 얻게 하고 여섯 신통 구족하여 이런 이익 있다 해도 어려운 일 아니지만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법화경전 능히 받아 잘 받들고 지닌다면 이것 가장 어려운 일. 내가 불도 위암으로 한량없는 국토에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여러 경전 설했으나 많은 경전 그 가운데 법화경이 제일이니 만일 누가 가진다면 부처님 몸 가짐일세. 여기 모인 선남자야, 내가 열반 모인, 보인 뒤에 누가 능히 법화경을 받아가져 읽고 쓰며 일심으로 외울 건가. 이러한 뜻 가진 사람 부처 앞에 지금 나와 스스로들 선서하라. 이경 갖기 어렵나니 잠시라도 지닌다면 내가 매우 기뻐하고 여러 부처 그러하리. 이와 같은 사람들은 부처님들 칭찬하사 이를 일러 용맹이요 이를 일러 정진이며 이 이름이 지계로서 두타행을 닦음이니 위가 없는 부처님도 더욱 빨리 이루리라. 미래오는 세상에서 이 경전을 읽는다면 이 사람이 참된 불자, 좋은 땅에 머무리라. 부처님이 열반한 뒤 경전 뜻을 이해하면 이런 사람 하늘인간, 이 세간의 눈이 되어 두려운 이 세상에 잠깐 동안 설하여도 하늘 인간 사람들이 모두 와서 공양하네. 견보탑품 끝.
아, 네. 아, 제십이 제바달다품, 제바달다품 일 장 성불의 인연을 밝히다. 예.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여러 보살과 하늘과 사람과 사부대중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지난 세상 한량없는 것 동안에 이 법화경을 구하여 게으른 마음이 없었느니라. 여러 겁 동안 항상 국왕이 되어서도 위없는 깨달음을 발원하고 구하는데 마음이 물러나지 아니하였느니라. 또한 육바라밀을 원만하게 행하기 위하여 보시를 부지런히 행할 적에도 인색하고 아끼는 마음이 없어 코끼리, 말, 칠보, 국토, 아내, 자식, 남종, 여종들과 몸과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보시하였느니라. 이때 세상 사람들의 수명이 한량 없었지만 법을 구하기 위하여 나라와 국왕의 자리를 버리고 정치는 태자에게 맡겨버리고 북을 크게 울리고 영을 내려서 사방으로 법을 구하되 누가 나를 위하여 대승법을 설하여 주겠느냐. 나는 그를 위하여 종신토록 받들어 모시고 시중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때 한 선인이 와서 왕에게 말하기를 나에게 대승경전이 있으니 그 이름이 묘법연화경이라. 만일 나의 뜻을 따르면 마땅히 설하여 주겠노라 하였느니라. 왕은 선인의 말을 듣고 뛸 듯이 기뻐하며 즉시 선인을 따라가서 모든 것을 시중하는데 과일을 따고 물도 깃고 땔나무도 해오고 음식도 만들며 또는 몸으로 선인의 앉는 자리가 되어도 몸과 마음이 게으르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천년 동안을 받들어 모시었으나 법을 구하기 위한 것이므로 부지런히 정진하고 시중을 잘 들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였느니라. 이때 부처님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내가 과거 생각하니 대승법을 구하려고 나라왕이 되었지만 오욕락에 탐치 않고 대승법을 찾으려고 사방으로 종을 울려 누구 큰 법 가진 이가 나를 위해 설법하면 평생 동안 종이 되어 지성으로 시봉하리. 바로 그때 아사선인 대왕 앞에 말하기를 내가 가진 미묘한 법 거룩하온 가르침은 세상에서 다시 없어 만나보기 힘들도다. 만일 그 법 수행하면 그대 위에 설하리라. 그때 왕은 그 말 듣고 기쁜 마음 크게 내어 그 선인을 따라가서 받들어서 시봉하니 나무하고 나물 캐고 과일 따고 물을 길러 밥을 짓고 빨래하고 쉴 새 없이 공경해도 미묘한 법 뜻을 두니 몸과 마음 가벼워라. 여러 중생 위하여서 부지런히 법구함은 나의 욕심 채우거나 오욕락이 아니므로 나라왕이 되어서도 부지런히 이 법 구해 마침내는 성불하여 그대들께 설하노라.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시었다. 그때의 왕은 바로 지금의 나의 몸이요, 그때의 선인은 지금의 제바달다이니라. 이 제바달다 선지식 때문에 내가 육바라밀과 자비희사와 서른두 가지 거룩한 몸매와 여든 가지의 잘생긴 모양과 붉은 황금빛과 열 가지 힘과 네 가지 두려움 없음과 네 가지 교화하는 법과 열여덟 가지 함께하지 않는 법과 신통과 도력을 갖추어서 등정각을 이루어 널리 중생을 제도하고 구원하게 되었으니 이것은 모두 제바달다 선지식 때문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사부대중에게 말씀하시었다. 제바달다는 한량없이 오랜 세월을 지나서 반드시 부처님이 되리니 그 이름은 천왕여래 응공청변지 명행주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요. 그 세계의 이름은 천도라 하리라. 그때 천왕 부처님이 이십 중겁을 세상에 계시면서 중생을 위하여 미묘한 법을 말씀하시리니 항하의 모래수같이 많은 중생들이 아라한과를 얻고 또 한량없는 중생들이 연각의 마음을 내며 다시 항하의 모래수같이 많은 중생들이 위없는 도를 구하려는 마음을 내며 무생인을 얻어서 물러나지 아니하는 경지까지 이르리라. 그때 천왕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뒤에 바른 정법이 이십 중겁 동안 세상에 머물러 있을 것이며 온몸 전신사리로 칠보탑을 일으켜 세우되 높이는 육십 유순이요 가로와 세로는 사십 유순이라. 모든 하늘과 사람들의 여러 가지 꽃과 가류향, 사르는 향, 바르는 향과 의복, 영락, 당번, 번개, 기악과 노래들로 칠보탑에 예배하고 공양하리라. 한량없는 중생들이 아라한과를 얻고 또 무량한 중생들이 벽지불을 깨달으며 생각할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깨달으려는 마음을 일으키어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이르리라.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시었다. 앞으로 오는 세상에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이 묘법연화경의 제바달다품을 듣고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믿고 공경하며 의심을 내지 않는 사람은 지옥이나 악이나 축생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시방의 부처님 세계에 태어나 그곳에서 이 법화경의 법문을 항상 들을 것이며 만일 인간이나 천상 가운데 태어나면 가장 훌륭하고 미묘한 기쁨과 즐거움을 받을 것이며 또 부처님 앞에 태어나면 연꽃 위에 화생하리라. 이 장 용녀가 불도를 이루다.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대목입니다. 이때 하방세계에서 다보세존을 따라온 한 보살이 있었으니 이름이 지적이라. 이 지적보살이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려고 다보 부처님께 인사를 드렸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때 지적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잠깐만 기다려라. 여기에 문수사리라고 이름하는 한 보살이 있으니 서로 만나보고 미묘한 법을 의논하고 이야기한 뒤 그대의 본국으로 돌아가거라. 이때 문수사리 보살은 큰 수레바퀴만한 천 잎 연꽃 위에 앉았고 함께 오는 보살들도 모두 보배로 된 연꽃 위에 앉아 있었다. 이들은 큰 바다의 사갈라 용궁으로부터 저절로 솟아올라 허공을 지나 영축산에 이르렀다. 연꽃에서 내려와 부처님 앞에 나아가 머리를 숙여 두 분 세존 발에 공경 예배하고는 지적보살 있는 곳으로 가서 서로 위로하고 인사를 나눈 뒤 한쪽으로 물러가 앉아 있었다. 지적보살이 문수사리보살에게 물었다. 어지신이여, 당신께서 용궁에 가시어 교화하신 중생은 그 수가 얼마나 되나이까? 문수사리보살이 대답하였다. 그 수는 한량없이 많아 헤아릴 수도 없고 입으로 말할 수도 없고 마음으로 측량할 수도 없나이다. 잠깐만 기다리면 스스로 증명하여 자연히 알 수 있으리라. 문수사리보살이 이 말을 다 끝내기도 전에 한량없이 많은 보살들이 보배 연꽃 위에 앉아 바다로부터 솟아올라와서 영축산 허공 중에 머물렀다. 이 많은 보살들은 모두 문수사리보살이 교화시킨 이들이니 보살행을 갖추어 육바라밀을 서로 이야기하며 본래 성문이던 사람은 허공 가운데서 성문의 행을 말하다가 지금은 모두 대승의 공한 이치를 닦고 행하는 이들이라. 문수사리보살은 지적보살에게 말하였다. 바다 가운데서 교화한 일이 이러합니다. 이때 지적보살이 게송으로 찬탄하였다. 크신 지혜, 크신 위덕, 위대하신 용맹으로 만생명을 구제하심 나와 대중 보았나니 설, 실상의 뜻 연설하고 일승법을 열어주어 인도하신 많은 생명 보리 이뤄 주셨도다. 문수사리보살은 말하였다. 나는 바다 가운데서 오직 이 묘법연화경만을 항상 설하였나이다. 지적보살이 또 문수사리에게 물었다. 이 묘법연화경은 그 뜻이 매우 깊고 미묘하여 여러 경전 가운데서도 보배이며 세상에서 찾아보기 힘들고 만나보기 어려운 경입니다. 만일 많은 중생들이 부지런히 정진하여 이 묘법연화경을 받아가지고 읽고 외우고 옮겨 쓰고 남을 위해 설법하며 닦고 행하면 쉽게 성불할 수 있겠나이까? 문수사리보살은 대답하였다. 사갈라 용왕에게 한 딸이 있으니 나이는 겨우 여덟 살이라. 지혜롭고 총명하여 중생들의 모든 성질과 행동과 업보를 잘 알며 지혜가 있어 여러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매우 깊고 비밀한 법장을 다 알아가지고 선정에 깊이 들어가 모든 법을 통달하여 분명히 알고 찰나 사이에 깨닫는 마음을 내어 물러남이 없는 법을 얻었으며 변재가 걸림이 없고 중생을 어여삐 생각하고 사랑하기를 어린 자식같이 하며 공덕이 다 갖추어져 마음으로 생각하고 입으로 연설함이 미묘하고 광대하며 자비롭고 어질고 겸손하며 그 마음이 부드럽고 온화하여 능히 깨달음의 지위에 이르렀나이다.
지적보살이 말하였다. 내가 보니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한량없는 겁동안에 어렵고 고통스러운 수행을 하시고 많은 공덕을 쌓아 깨달음의 도를 구하실 적에 일찍이 잠깐도 쉬는 일이 없으신지라. 삼천대천 세계를 볼 때 아무리 작은 겨자씨만한 땅이라도 이 보살이 몸과 목숨을 바치지 아니한 곳이 없으니 이것은 다 중생을 위한 때문이라. 이렇게 하신 뒤에야 큰 깨달음의 도를 이루셨거늘 이 용녀가 잠깐 사이에 깨달았다는 것은 믿어지지 아니하나이다. 이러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용왕의 딸이 문득 앞에 나타나서 머리 숙여 예배하고 한쪽으로 물러나 게송으로 찬탄하였다. 죄와복을 통달하여 시방세계 두루 비친 미묘하온 청정법신 삼십 이상 갖췄으며 팔십 가지 좋은 모양 그 법신을 장엄하니 하늘 인간 다 받들고 용과 귀신 공경하네. 모든 세간 중생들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거룩하고 높은 분을 정성으로 받드나니 깨달음을 이루는 일 부처님만 아시리라. 나도 이제 대승법을 이 세상에 널리 펴서 괴로움에 빠진 중생 모두 몬주, 모두 건지리라. 이때 사리불이 용녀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오래되지도 않은 사이에 위없는 도를 얻었다고 하는 것은 믿기 어려운 일이다. 왜냐하면 여자의 몸은 때묻고 더러워서 법의 그릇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런데 어떻게 위없이 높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는가? 부처님이 되는 길은 멀고 멀어서 한량없는 오랜 겁을 지내면서 부지런히 수행을 쌓고 모든 바라밀을 다 갖추고 닦은 뒤에야 이루어지는 것이요. 또 여자의 몸에는 다섯 가지 장애가 있으니 첫째는 범천왕이 되지 못하고 둘째는 제석천왕이 되지 못하고 셋째는 마왕이 되지 못하고 넷째는 전륜성왕이 되지 못하고 다섯 번, 다섯째는 부처님이 되지 못하거늘 어떻게 여자의 몸으로 빨리 성불할 수 있다고 하느냐. 이때 용녀에게 한 보배구슬이 있으니 그 값이 삼천대천 세계와 같았다. 이것을 부처님께 바치니 부처님께서 곧 이 보배구슬을 받으심으로 용녀가 지적보살과 사리불 존자에게 말하였다. 내가 지금 보배구슬을 부처님께 받들어 올리니 곧 받으셨거늘 이 일이 빠르옵니까? 빠르지 않습니까? 이에 지적보살과 사리불이 대답하였다. 참으로 빠르도다. 용녀가 말하였다. 당신들은 신통력으로 나의 성불하는 것을 보십시오. 그보다 훨씬 더 빠를 것입니다. 그때 모인 대중들이 용녀를 바라보니 잠깐 사이에 남자로 변하여 보살행을 갖추고 곧 남방 무구세계로 가서 보배로운 연꽃에 앉아 높고 바른 깨달음을 이루었다. 그리고는 서른두 가지의 아름다운 몸매와 팔십 가지 잘생긴 모양을 갖추고 시방세계 모든 중생을 위하여 미묘한 법을 연설하였다. 이때 사바세계의 보살 성문과 하늘 용의 팔부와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이 용녀가 성불하여 그때 모인 사람과 하늘을 위하여 설법하는 것을 멀리서 보고 마음이 크게 기뻐서 모두들 멀리서 공경하고 예배하였다.
또 한량없는 중생들은 법을 듣고 깨달아 물러나지 않는 경지를 얻고 또 수많은 중생들이 성불수기를 받으니 청정한 무구세계가 여섯 가지로 흔들리고 움직이었다. 사바세계의 삼천대중은 물러나지 않는 지위에 머물러 있으며 또 삼천대중은 깨달음의 마음을 내어 성불수기를 받았다. 지적보살과 사리불과 이곳에 모인 모든 대중들이 아무 말 없이 믿고 받아들였다. 제바달다 품끝. 네. 묘법연화경 사 권, 네, 제십삼 건지품 일 장 이 세상의 법을 널리 펴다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약왕보살 마하살과 대요설 보살 마하살이 이만보살의 권속들과 함께 부처님 앞에서 이러한 맹세를 하였다. 오직 원하옵나니 세존이시여 염려하지 마옵소서. 저희들이 부처님 열반하신 뒤에 반드시 이 법화경을 받들어 지니고 읽고 외우며 혼탁한 세상과 미혹한 중생을 위하여 설하겠나이다. 후에 악한 세상의 중생들은 성근이 적어지고 뛰어난 채 않은 마음이 많아져 이익 있는 공양만 탐을 내며 남의 공양받기만 좋아하고 착하지 못한 일이 점점 늘어 해탈에서 멀리 떠나 비록 교화하기 어려울지라도 저희들이 반드시 잘 참는 힘을 크게 일으켜서 이 법화경을 읽고 외우고 받아가지고 설하고 옮겨 쓰고 가지가지로 공양하기를 몸과 목숨을 받기, 아끼지 않고 하겠나이다. 이 장 타방세계에서 법을 널리 펴다. 이때 대중 가운데 수기를 받은 오백 아라한이 부처님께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스스로 맹세하고 발원하옵나이다. 다른 나라에까지 가서 이 법화경을 널리 전하고 설법하겠나이다. 다시 아직 배우는 이와 다 배운 이 팔천 사람으로 이 수기를 받은 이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합장하고 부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맹세를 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또한 반드시 다른 나라에까지 가서 이 법화경을 설법하고 널리 전하겠나이다. 왜냐하면 이 사바세계의 사람들은 퇴폐하고 악하고 뛰어난 채 않은 마음만 품어서 공덕이 천박하고 성 잘내고 흐리고 혼탁하며 아첨하고 바르지 못하여 마음이 진실하지 못한 까닭입니다. 이때 부처님의 이모이신 마하파사 파제 비구니는 아직 배우는 비구니와 다 배운 비구니 육천 사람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일심으로 합장하고 부처님 존안을 우러러보며 눈도 깜빡이지 아니하였다. 이때 세존께서 마하파사 파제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찌하여 근심하는 얼굴로 여래를 보느냐? 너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수기를 주지 않을까 걱정하느냐? 마하파사 파제야, 내가 앞에서 이미 모든 성문들에게 다 수기를 주었느니라. 이제 네가 수기를 원한다면 너는 장차 앞으로 오는 세상에 육만 팔천억의 모든 부처님 법 가운데서 큰 법사가 될 것이며 또 육천 명의 배우는 비구니와 다 배운 비구니도 함께 법사가 되리라. 너는 이렇게 하여 점점 보살도를 다 갖추고 반드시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일체중생 희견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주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마하파사 파제야, 이 일체중생 희견, 희견불과 그리고 육천 보살들을 차례차례 수기를 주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으리라. 이때 라후라의 어머니인 야수다라 비구니는 이런 생각을 하였다. 세존께서 수기를 주시는 가운데 왜 내 이름만은 홀로 말씀하지 아니하시는가 하니 부처님께서 야수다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오는 세상에 백천만억의 많은 부처님 법 가운데서 보살행을 닦아 큰 법사가 되고 점점 부처님의 도를 갖추어 훌륭한 국토에서 반드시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구족 천만 상 광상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며 그 부처님의 수명은 한량없이 긴 아승지 겁이니라. 이때 마하파사 파제 비구니와 야소다라 비구니와 그들의 권속이 모두 크게 기뻐하여 일찍이 없던 귀중함을 얻고는 곧 부처님 앞에 나아가 게송으로 말하였다. 도사이신 세존께서 하늘 인간 편케하니 저희들도 수기 들고 마음 편안 하옵니다. 여러 비구니들이 이 게송을 다 설해 마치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다른 국토에 가서 이 법화경을 널리 전하고 설하겠나이다. 삼 장 보살들이 법펼 것을 서원하다. 이때 세존께서 팔십만억 나유타의 많은 보살 마하살을 굽어보시었다. 이 보살들은 모두 아비발치로서 물러나지 않는 법륜을 굴리며 여러 가지 다라니를 얻었다. 그들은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일심으로 합장하고 이렇게 생각하였다. 만일 세존께서 우리들에게 이 법화경을 가지고 세상과 중생을 위하여 설법하고 전하라고 분부하신다면 우리들도 부처님의 명령대로 이 법화경을 널리 선포하리라 하고는 다시 생각하기를 부처님께서 지금 침묵하시고 분부가 없으시니 우리들은 어찌해야 좋은가 하였다. 이때 여러 보살들이 부처님 뜻에 공경하고 순종하며 또 스스로 자기 본래의 소원을 만족하려고 부처님 앞에서 사자후로 이렇게 맹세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여래께서 열반하신 후에 시방세계를 두루 돌아다니면서 중생들로 하여금 이 법화경을 옮겨 쓰고 받아가지고 읽고 외우고 그 뜻을 이해하고 설하며 법과 같이 수행하여 바르게 생각하고 알게 하겠나이다. 이것은 모든 부처님의 이신력이오니 오직 원하옵건대 세존께서는 다른 나라에 계실지라도 멀리서 보시고 보호하고 지켜주시옵소서. 바로 그때 여러 보살들이 다 함께 소리내어 게송으로 말하였다. 부처님이 열반한 뒤 두렵고도 악한 세상 저희들이 설하리니 염려하지 마옵소서. 지혜 없는 사람들이 악한 말로 욕을 하고 칼막대로 때려도 우리 모두 참으리다.
악한 세상 비구들은 삿된 지에 마음 굽어 못 얻고도 얻었다고 아만심이 충만하며 고요한 데 있으면서 누더기 옷 걸쳐 있고 참된 도를 행한다면 다른 사람 업신여겨 이익에만 탐착하며 권력에만 법설하고 세상에서 받는 공경 육신통에 나은 같네. 이런 사람 마음 악해 세속일만 생각하고 좋은 도량 이름 빌어 우리 허물 끌어내며 이와 같은 말만 하되 저기 모든 비구들은 이익에만 욕심내어 외도 학설 연구하고 제 스스로 경전지어 세상 인간 현혹하며 이름 명예 구하려고 이경해설하는구나. 대중 속에 항상 있어 우리들을 해방하려 나라왕과 여러 대신 바라문과 거사들과 다른 비구 대중들께 있는 삿된 사람이요. 외도학설 설한다고 우리 허물 비방해도 부처님을 공경하는 우리들은 모두 참고 그대들이 비웃으며 너희들이 부처이다. 빈정대며 말하여도 부처님을 믿는 우리 그 사납고 못된 짓을 싫다 않고 참으리라. 흐린 겁에 악한 세상 겁나고도 두려우며 악한 귀신 몸에 들어 꾸짖으며 욕을 해도 부처님을 믿는 우리, 우리 그 인욕의 감옥 있고 법화경을 설법하려 어려운 일 다 참으며 몸과 목숨 다하여서 위없는 도 아끼어서 미리 오는 세상에서 부처님 법 보호하리. 부처님은 아시리라. 탁한 세상 악한 비구 근기 따라 설법하는 부처 방편 알지 못해 악한 말로 빈축하며 우리들을 사원에서 자주자주 쫓아내어 탑과 절을 떠나래도 부처님을 믿는 우리 분부하심 생각하고 이와 같은 온갖 고통 모두 모두 참으리다. 시골이나 도시거나 법구하는 이 있으면 저희들이 찾아가서 부처님법 설하리다. 우리들은 세존사자 대중 속에 있으면서 두려울 바 전혀 없어 좋은 설법 하오리니 바라건대 부처님은 편안하게 머무소서. 시방세계 부처님과 세존 앞에 제가 나와 이런 맹세하옵나니 저희 마음 아옵소서. 건지품 끝. 이천십구 년 근하신년 만사여의 소원 원만 성취 발원 법화경 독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